네, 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이제 장마가 시작됐어요. 이제 웬만한 아이들 비 맞히면 안 됩니다. 이제 습도로만도 비가 장마철에는 습도로만도 아이들이 견디니까 아이들이 쪼글쪼글해도 이제 장마 끝나고 물 한번 주면 활딱 일어나요. 그럴 때 더 활딱 더 잘 일어나니까 조금 쪼글쪼글하고 보기 싫어도 조금 견뎠다가 나중에 장마 끝나거든 물을 흠뻑 주세요. 그래야지만이 괜찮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요즘 철에는 요즘 계절에는 다육이들 물 관리를 아주 잘 하셔야 돼요. 얘들도 목은 마르겠지만 그 대신에 물을 많이 주시면 안 된다는 거 항상 명심하시고요. 예, 여름에는 잘 내가 다육이를 내가 이거 영 자신 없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마사로만 심어 놓으세요. 그래도 아이들 커요. 예, 그냥 거기서 뿌리 잘 내리고 있으니까 마사로만 심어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가을에 이제 흙 잘 예쁘게 맛있게 버무려서 아이들 심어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어저께는 제가 세트를 너무 많이 못했어요. 13개 밖에 안 해서 너무 빨리 매진이 돼서 좀 못 드린 분들에게 너무 죄송했고요. 예, 제가 시간이 되는 대로 좀 많이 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그 세트 구성하는 게 조금 번거로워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하다 보면은 막 날도 덥죠. 막 그러면 하다가 이것만 하자 하고 그냥 말고 조금밖에 못했어요, 사실. 그래서 많이 못 해드렸으니까 다음에 또 많이 준비해서 올려드릴게요. 그때 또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은 낱개로 몇 가지만 올려드려 볼게요. 그리고 제가 5만원 이상 사시면 이렇게 예쁜 화분도 하나씩 선물로 드릴 거예요. 저희가 이거 판매하던 아이들인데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요게 깊이도 있기 때문에 요 깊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뿌리가 좀 길은 아이들도 충분히 심을 수 있고, 여기에 이 아이들이 지금 13cm 포트거든요. 요 지금 까만 포트가 지금 그냥 심지는 않고 하고 안 빠지네. 이렇게 까만 포트에 들어있는 거 제가 이렇게 담아 넣었어요. 이렇게 넣으니까 쏙 들어가지요. 요런 아이들 창 같은 거 심으셔도 아주 괜찮아요. 이게 지금 13cm 포트인데 요게 쏙 들어갈 정도로 이 정도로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화분이고요. 요거는 멀루죠. 이렇게 2두짜리도 이렇게 심어 놓으셔도 예뻐요.
이렇게 뭐 화분은 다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그래도 이런 화분들은 가격도 저렴하니까 이런 거는 이제 낱개로 구입하셔도 되는데, 제가 이거 5만원 이상 사시면 이거 한 개씩 선물로 드릴 거니까 꼭 챙겨서 가져가시고요. 지금서부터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이 레드탄은 언제나 인기가 좋아요. 레드탄, 이 아이는 10,000원짜리예요. 이거 레드탄 10,000원짜리 3두씩, 이렇게 3두씩 되는 아이들이고요. 예, 3두, 3두 이렇게. 지금 물이 조금 많이 빠졌어요. 이게 빨갛게 물이 들어야 되는데 물이 조금 빠졌습니다. 예, 이건 3두짜리 10,000원씩 드릴 거고요. 네, 이 아이는 홍비입니다. 홍비. 홍비는 10,000원이고요. 홍비도 아주 예쁘죠. 한번 보세요. 아주 매력있이 생겼어요. 이렇게 끝이, 잎장 끝이 빨긋빨긋한 게 아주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해서 홍비도 10,000원, 이렇게 해서 홍비 10,000원씩 드리는 거고요. 예, 이 아이는 레드코스. 예, 레드코스도 12,000원. 예, 이렇게 해서 레드코스 12,000원씩. 이렇게 해서 아주 예쁜 레드코스도 요대로, 제가 이제 여름이니까 여름 아니래도 화분채 다 보내드렸는데, 다 여름에는 제가 웬만한 거는 뽑지 않아요. 내 거 뽑아달라고 하지 않는 이상은 거의 뭐 화분이 크면은 조금 작은 화분에다 옮겨서 보내드리기는 하지만 뽑아서 보내드리지는 않아요. 다 화분채 가는 거니까 화분채 가을까지 찬바람 날 때까지 놔두셨다가 그냥 분갈이 하세요. 예, 여름에 분갈이는 어쨌든 간에 사계절 다 가능해요. 근데 내가 관리를 잘 못하겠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가을까지 놔두셨다가 하세요. 네, 레드코스 12,000원씩이고요. 이 아이는 흑젤리입니다. 흑젤리. 흑젤리는 금기가 있기 때문에 아주 참 예뻐요. 그냥 실물이 제가 볼 때는 실물이 더 예쁘거든요. 화면상으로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실물이 훨씬 예쁜 아이들이고요. 예, 흑젤리도 10,000원씩 드리는 거고요. 이 아이는 핑크 샴페인. 핑크 샴페인 받아보셨던 분들이 너무 예쁘다고 요거 좀 더 올려달라고 하세요. 요거는 제가 가져다 드릴 수 있어요. 예, 핑크 샴페인 다른 것도 뭐 있으면 가져오는데, 예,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주문 주세요. 제가 가져올 거니까. 핑크 샴페인 10,000원씩이고요. 환엽 미스에이도 14,000원씩입니다. 요렇게 이 아이는 아주 빨갛게는 물이 안 드는데 이렇게 지금 들어가고 있죠. 손톱 끝이 빨긋빨긋하니 요런 아이들도 환엽 미스에이는 아마 얼굴이 다 제각기인 것 같아요. 제각기, 생김새가 다 제각기입니다. 손가락 이렇게 길고 짧듯이 요 아이들도 얼굴이 다 제각기더라고요. 그래서 미스 A도 14,000원씩 드리는 거고요. 요 아이 빙산입니다. 빙산. 빙산은 10,000원씩인데 요게 지금 물이 많이 빠졌어요. 지금 철에 물이 빠지기는 하는데 제가 저번에 물을 한번 줬더니 더 많이 빠졌습니다. 이게 이제 여기가 뿔구스름하니 물이 들으면 참 예쁘죠. 이제 가을을 바라다 보고 빙산도 키우시는 거예요. 예, 지금 철에는 웬만한 거는 물이 들은 건 많지 않아요. 거의가 빠졌어요. 예, 빙산 10,000원씩이고요. 블랙 아이스도 아주 예쁜 아이죠. 블랙 아이스 10,000원입니다. 블랙 아이스 10,000원씩이고요. 요거 질리언 금이에요. 질리언 금 12,000원. 예, 질리언 금 12,000원씩 이렇게 해서 드릴 거고요. 2두짜리도 있고 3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3두. 요거는 무지개 금무지. 예, 2두 16,000원씩. 무지개 금무지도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예, 요 아이는 다크 초코입니다. 다크 초코 10,000원씩 드리는 거고요. 예, 다크 초코 10,000원씩. 요 아이는 이렇게 얼굴이 하나에다가 두 개, 뭐 두 개씩 거의 다 붙어 있어요. 이렇게 두 개씩. 머리 두수는 두 개씩. 자구가 한 개씩은 다 달려 있네요. 예. 다크 초코 10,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는 글램핑크, 글램핑크도 10,000원이고요. 예, 글램핑크 10,000원씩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아주 예쁘죠? 아주 예쁘게. 이거 정말 큰 거는 전에 제가 한번 판매한 적 있죠. 큰 사이즈 20,000원씩 팔았나 그랬을 거예요. 진짜 이뻐요. 큼지막한 게 얼굴도 티딱 큰 게 엄청 이쁘더라고요. 물도 빨갛게 이렇게 들어가지고. 예, 글램핑크 조금 더 물이 더 들어야 예뻐요. 지금도 예쁘기는 한데 그래도 더 많이 들은 거 보시면 진짜 홀딱 반하실 겁니다. 글램핑크 10,000원씩. 요 아이 토스카넬리죠. 토스카넬리 10,000원씩이고요. 아, 이거 이름표에 뭐가 붙었다. 예, 토스카넬리 10,000원입니다. 예, 진짜 토스카넬리 몸값 하던 아이들이 이렇게 가격대가 저렴해졌죠. 이 손톱이가 진짜 매력 있는 아이고요. 손톱이 빼적빼적한 게 진짜 멋있게 생긴 아이입니다. 이 아이. 이 정도의 사이즈였으면 얼마였을까요? 이거 처음 나왔을 때.
거만둥이였죠. 진짜 가격대가 어마무시하게 뭐 가정주부들 손 이렇게 이렇게 덜덜덜 떨듯이 그랬었어요. 저도 그랬으니까 판매를 해도 판매하는 입장이라도 가격이 어마무시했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내렸어요. 10,000원. 누구나 손쉽게 살 수 있어요. 예, 10,000원씩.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요거 12, 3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예, 요 아이 노제스타. 예, 노제스타 20,000원씩입니다. 노제스타 아주 예쁘죠? 이거 보세요. 한엽에다가 엄청 예쁘게 잘 생겼어요. 이거는 받으시면은 아마 지금 물이 없거든요. 요게 지금 물이 없어요. 흙이 바짝 말랐어요. 받으셔서 그냥 키우셔도 상관은 없고, 자신 있다, 나는 환기도 우리 집은 잘 돼, 뭐 햇빛도 잘 들어와, 그러시는 분은 물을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근데 우리 집은 그냥 환기가 잘 안 되면 물 주면은 이제 장마가 되잖아요. 장마철에는 웬만하면 물을 좀 굶기셔도 장마 졌을 때는 습도로만 해도 아이들이 크기는 해요. 사실 웬만하면 장마 지나고 나서 불을 흠뻑 주는 게 요 아이들도 물을 확 빨아들여요. 이게 쪼글쪼글했다가도 물 한번 먹이면 저면관수 해놓으면은 확 빨아들여서 아주 활딱 일어나죠. 예, 그러면 이쁘잖아요. 예, 노제스타 20,000원씩이고요. 네, 제가 이거 요거 한 개씩 남아 있어요. 한 개씩 남아 있는데 뭐 이거 두 개 달라 하시면 안 되고 한 개씩 남아 있는 거 제가 이건 오늘 20%씩 할 거예요. 지금 딱 3개 있죠. 3개. 글램핑크 12,000원, 12,000원짜리 하나 있고요. 예, 12,000원에 20% 해보세요. 가격 저렴할 거예요. 예, 2,400원 빠지면. 예, 슈퍼와인도 24,000원짜리 20%, 쉐링금도 24,000원짜리 20%. 딱 한 개씩 있어요. 요거는 제가 화면 하단에 좌측에 가격하고 프로테지 해서 써서 올려드릴 거예요. 예, 요거 두 개씩 달라면 안 돼요. 예, 한 개씩 남아 있습니다. 네, 이 아이 멀로 샤넬입니다. 멀로 샤넬 12,000원씩이에요. 엄청 크죠? 예, 이 아이는 머리 두수가 3두짜리입니다. 3두. 예, 이걸 내가 키워보겠다고 빼놨었나 봐요. 3두짜리가 아직까지 있는 거 보니까. 아유 세상에. 이거 엄청 좋죠? 3두. 이것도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봉황처럼 잎이 싹 오그라져 가지고 너무 이쁘죠? 잎장도 엄청 통통해요. 이렇게 통통합니다. 요게 지금 요 안에 수분을 다 머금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잎장이 통통한 아이들은. 예, 이렇게. 예, 요것도 금기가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이렇게 생겼죠. 예, 요것도 아주 이쁜 아이.
예, 멀루샤넬 12,000원씩이고요. 요거는 앵금이에요. 앵금. 앵금 저번에 가져왔을 때 제가 이거 다 분갈이 해가지고 이렇게 놔둔 거예요. 엄청 많이 컸죠? 그때 사각 화분에 있었는데, 조그마한 사각 화분에 있었는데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물 한번 먹이니까 빵빵 큽니다. 예, 10,000원. 예, 앵금. 앵금은 진짜 이쁜 아이입니다. 예, 이거 앵금은 요게 올 때부터 이랬는데 없어지지를 않는데 이거는 병이 아닌 것 같아요. 예, 이거는 병이 아닌 것 같고요. 예, 이렇게 앵금 10,000원씩. 난콤도 10,000원입니다. 난콤. 예, 난콤 가격대 많이 내렸네요. 예, 난콤 10,000원씩. 사이즈 아주 좋아요. 이거 13cm 포트에 꽉 차도록 담겨져 있고요. 이 아이는 인디안 노라. 예, 인디안 노라 10,000원씩입니다. 인디안 노라는 올 때부터 열화가 살짝 입었어요. 예, 차광을 안 해주셨었던지 열화가 살짝 있네요. 예, 알고 주문 주시면 되겠고요. 인디안 노라 10,000원씩이고요. 화이트 노메인도 10,000원입니다. 화이트 노메인도 살짝 요런 아이들은 열화가 살짝 입었네요. 열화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날씨 시원해지면 또 없어집니다. 예, 화이트 노메인 아주 이쁘죠. 이것도 물이 더 들면 아주 더 이쁠 것 같아요. 요거는 진짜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아이들 같습니다. 예. 아메스트로 10,000원씩이고요. 예, 아메스트로 10,000원씩 드리는 거고요. 이 아이들 아메스트로. 요것도 살짝 금기가 있는 아이 같네요. 그런데 줄금 간 거 보니까 줄금 다 들어 있습니다. 예. 레드 다이아몬드 펄 10,000원이고요. 레드 다이아몬드 펄 10,000원입니다. 7.5분의 작은 화분에 담겨져 있습니다. 아주 크진 않아요. 예, 이거 7.5분. 예, 이렇게 포트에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레드 다이아몬드 펄 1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노제스타 좀 작은 거예요. 이거는 노제스타 10,000원씩입니다. 예, 조금 큰 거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20,000원짜리. 이거는 10,000원씩. 예, 이 아이는 아주 자구가 여기 빙글빙글 많이 달려있네요. 얘도 그렇고. 엄마가 얼굴이 살짝 삐뚤어졌는데 자구 보고서 자구가 3개나 있어요. 예, 노제스타 10,000원씩이고요. 이 아이는 클락비입니다. 클락비. 클락비가 어쩌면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었을까요? 엄청 이쁘죠? 이거 보세요. 진짜 이쁘다.
아주 예뻐요. 클락비 8,000원씩이고요. 이 아이는 샤넬 젤리. 샤넬 젤리 지금 아이고야 진짜 <laughs> 가격이 이게 실화인지 모르겠어요. 예, 정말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예. 샤넬 젤리 6,000원씩. 예, 6,000원씩. 이 아이는 스텔라입니다. 스텔라 12,000원씩인데요. 요거 살짝이 어떤 아이들은 요렇게 생겨 있어요. 요렇게. 요거 제가 오늘 올려드리는 아이들 이제 몇 개 없거든요. 10,000원씩 드릴 때 데려가세요. 예, 2,000원이면 어디에요. 예. 이렇게 요거 10,000원씩. 요거 소진할 때까지 요거 몇 개 없습니다. 이렇게 있을 때 10,000원씩 드릴게요. 예, 스텔라 10,000원입니다. 연두장미 3개 남았어요. 연두장미 6,000원씩. 연두장미 금 아주 이쁘게 크는 아이죠. 제가 저희 거 저번에 올려드릴 때 보여드렸죠. 그렇게 키우는 겁니다. 예, 이것도 물 한번 주면 빵 커질 거예요. 여름이니까 조심해서 주시고요. 주시고 싶으신 분들은 연두장미 금 6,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무지개 여신 8,000원입니다. 무지개 여신 8,000원씩. 이 아이 8,000원씩 드리는 거고요. 이거는 보라보라. 예, 보라보라 보라색 좋아하시는 분들 요런 아이들 하나씩 키우세요. 빨갛고 파랗고 이런 아이들도 이쁜데 요 보라 색깔이 제가 개인적으로 보라색을 좋아해서 이렇게 보라색 있는 아이들은 그냥 농장 가면 무조건 눈에 보이면 들고 와요. 제가. 보라 아주 이쁩니다. 무지개 여신 8,000원씩이고요. 이 아이는 환엽 멜리오다스. 예, 멜리오다스 10,000원씩. 아주 크지 않아요. 요거 7.5분에 담겨져 있는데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예, 이 아이는 제클린이고요. 제클린 10,000원씩입니다. 제클린도 작아요. 예, 이거 7.5분에 들어있지만 한 5cm 정도, 4, 5cm 정도 밖에 안 돼요. 예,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몇 개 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몇 가지 제가 창 낱개로 해서 몇 가지 올려드렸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